매일 우리를 아버지의 품 안에서 평안히 쉬게 하시고 하루를 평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이나 몸이 고단함으로 지치지 않도록 돌봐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안식의 주님, 저와 우리 자녀들이 언제나 주님의 평안 속에서 편안히 잠자리에 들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문제와 고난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안에서 안전하게 거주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우리들이 평온한 마음으로 잠들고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근심과 두려움에 시달리지 않고 주님의 평안 속에서 휴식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공부와 친구 관계로 인해 느끼는 모든 스트레스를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밝히시고 희망을 주시는 주님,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위로하시는 주님, 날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문제로 애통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 슬퍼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레미야처럼 백성의 죄를 보고 안타깝게 부르짖으며 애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무감각한 마음을 흔들어 움직이게 하시고 이 시간 저희 가족과 함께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우주를 만드신 주님, 우리들이 삶 속에서 죄로 인한 아픔을 느낄 때 아버지께서 하늘의 위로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복이 저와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죄에 대해 슬퍼할 때 우리를 더 이상 죄인으로 보지 않고 자녀로 삼아주시는 말씀을 기억하며 그 크신 위로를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위로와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는 저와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픔을 느낄 때마다 우리를 사랑으로 위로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위로와 축복들이 우리들에게 영원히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휴식 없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주님, 대지의 자연과 하늘의 새들, 작은 들풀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시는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도 세심한 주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늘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섬세함과 자비로움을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돌보심이 얼마나 지속적인지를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풍성한 축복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일생 동안 오직 주님에게 의지하고 주님의 공급에 신뢰하며 주님의 돌봄에 마음을 맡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러한 돌봄이 우리 가정을 통해 체험되기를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주님의 뜻대로 우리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돌봄을 실제로 나타낼 수 있는 참된 대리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주님의 돌봄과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주님의 돌봄을 통해 우리가 성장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부모로서 우리가 올바르게 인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